지금 밤 비행기로 푸켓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우기라서 그런지 살짝씩 비가 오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엄청 막 우다다 쏟아지지 않는 거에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열라면 있고 김치만 있으니까 신라면은 어딨지?
어디지?
오, 진하다. 잠이 확 깨는 맛. 저리가. 바꿀게. 오. 체크인은 3시인데 지금 1시 반이라서 좀 빨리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일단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것만 보면 <laughs> 살짝 제주도 같지 않아요? 여기 오는데도 진짜 제주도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호텔을 좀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려고 내려왔는데 되게 느낌이 좋아요. 여기가 로비만 보면 좀 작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다 그 버기카를 타고 이동하는 그런 데라서 은근 이렇게 숲속에 숨어서 있어요. 여기 밑에 내려왔더니 이렇게 짐이 있고 레스토랑, 샵, 요가. 여기 요가실도 있거든요. 근데 요가 클래스는 없는데 직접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요가, 여기는 요가하는 데고 이렇게 그래도 영상이 나와가지고 이런 준비물은 다 있어서 직접 수련을 하시면 돼요. 드디어 방으로 이동합니다. 거의 제일 안쪽까지 들어온 것 같아요. 진짜 버기카 필수겠어요, 나가려면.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따라라라라. 짠! 일단은 여기 미니바가 프리래요. 그래서 맥주랑 콜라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또 가보자면 일단 여기는 화장실이고 옆에 여기 완전 넓은 옷장, 여기 슬리퍼도 있고 이렇게 beach 갈 때 딱 필요한 이런 것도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굉장히 좋거든요. 들어가면 이렇게 욕조랑 화장실이 거의 방보다 커요. 그리고 세면대가 이렇게 두 개나 있고 샤워실이랑 변기 따로 있어요. 너무 좋죠? 이 세면대 두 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숙소 고를 때 화장실이 진짜 좋아야지 좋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룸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twin bed로 했어요. 이것도 완전 깔끔하죠? Welcome! 여기 welcome 간식도 free래요. 망고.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앞에 view는 여기가 숲속이라 가지고 엄청난 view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저기 보시면 small 폭포도 있고 여기 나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괜찮죠? 짠! 지금 준비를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한 5시쯤 됐거든요. 그래서 까론 비치로 가가지고 일단 바다를 좀 보고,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수영복도 입어줬어요. 그리고 바다에 좀 있다가 야시장을 한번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버기카를 타고 로비 쪽으로 다시 가야 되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완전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까 한 5시쯤에 비가 온다 했는데 비도 안 오고 진짜 너무 좋은데요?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날씨 완전 대박이죠. 좀 있으면 sunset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딱 잘 왔어요. 이런 activity를 하고 계신 분들도요. 완전 자유롭게 날고 계신데요. 근데 생각보다 파도가 좀 있어서 그런지 들어가서 완전 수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없어요. 저쪽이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역시 바다에서는 이런 낭만샷이죠. 지금 바다 앞에 그냥 앉아있는데 살짝씩 약간 어두운 기운이 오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진짜 저기는 지금 암흑색이에요. <laughs> 짜란. 여기는 <laughs> 여기만 보면 굉장히 평화롭거든요. 근데 어머어머, 아주 대비가 확실하네요. 이제 수영하는 분들 다 나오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심상치 않아서 저희도 빨리 밥을 먹으러 그냥 도망가려고요.
아, 지금 갑자기 비가 엄청 바로 밥 먹으러 빨리 가야겠어요. 이거 맞아요? 비가 진짜 빨리 도착했나봐요. 완전 쫄딱 젖었어요. 장난 아닌데요? 레스토랑에 도착했는데 비가 이렇게 진짜 대박이죠. 이거 다 맞고 왔어요. 뭔가 이런 비치에서는 피자를 딱 먹어줘야 되니까 마르게리타 피자를 시켰어요. 약간 치즈 피자인 것 같지만 그래도 마르게리타랍니다. 열심히 만드셨는데. 엄청나죠? 오늘 이렇게 스테이크까지 시켜봤어요. 고기 보충이 필요한 날이에요. 무에타이. 아, 태국이 무에타이지? 숙소 돌아가기 전에 마트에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런 시장이 등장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석을 사야 돼가지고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요. 시장에 보다가 I love 푸켓 티가 있거든요. 근데 내일 투어 갈 때 위에다 수영복 위에 입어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서 하나 사려고 합니다. 이 가게가 이렇게 머리 닦는 걸 해주시거든요. 내 친구가 포인트로 한 2개 정도 닦고 싶다고 하길래 들어와 봤어요. 한 피스당 4,000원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포인트로 닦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완전 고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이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까론비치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에서 드디어 신라면 찾았어요. 당장 get! 짠! 이제 호텔에 들어와서 완전 뽀송하게 씻고 나왔고 아까 사왔던 열라면을 먹어줄 거예요. 완전 맛있겠죠? 이거 제가 여행 짐싸기에서 소개해드렸던 미니 포트거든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완전 라면 끓이기에 강추. 태국 호텔은 이 크리스탈 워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믿고 먹어도 되는 물이라고 하니까 크리스탈로 드세요.
잘한다, 유준아.
왜 그래? 한 거야, 예준아? 야!
오늘은 투어를 가는 날이라서 6시에 일어나서 좀 열심히 준비해봤거든요. 이렇게 어제 산 I love Phuket 티도 입어줬어요. 완전 나 관광객 이거죠. 그리고 가방이 좀 크긴 한데 준비물이 많아서 이렇게 챙겼어요. 어제 새벽부터 잠깐씩 잠이 깨가지고 계속 날씨를 봤거든요. 근데 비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더 지금 늘어나가지고 8시부터 2시까지 계속 비가 온다길래 너무 걱정이긴 하지만 일단 기분 좋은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7시가 조식 식당 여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저희 미팅 시간이 7시 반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뭔가 속을 좀 조금이라도 채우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민망하지만 이 I love Phuket 티를 입고 조식 오픈런을 가고 있어요. 일단 너무 배고파가지고 뭐라도 살짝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픈런 하러 왔는데 사람이 많은데요? 어찌된 일이죠? 정신이 없지만 이렇게 조식 view가 완전 너무 좋죠. 일단 빨리 밥을 담으러 갈게요. 일단 뭔가 이 음식 소개는 내일 제대로 해드릴게요. 지금은 푸파를 하고 떠나야겠어요. 진짜 초라하지만 일단 한국인은 밥심이기 때문에 밥을 먹고 빵은 물고 나갈 거예요. 지금 제한 시간 지금 10분도 안 되거든요. 빨리 먹어볼게요. 차를 엄청 열심히 타고 이렇게 투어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꽤 많아요.
When the sea too rough, they're not open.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나왔는데 비가 살짝씩이 아니라 더 많이 내리고 있어요, 지금. 아, 어떡해요. 안 돼. 그리고 저희가 영어를 선택해서 그런지 동양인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저희 팀. 오히려 좋은 점? 지금 이제 보트를 타고 출발을 했는데 속도가 생각보다 많이 빨라요. 오, 그리고 의도치 않게 마이크가 얻게 돼가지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밖에는 비가 살짝씩 좀 많이 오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섬 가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해볼게요. 첫 번째 섬인 카이섬에 도착해서 한번 내려볼게요. 여기서 스노클링 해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내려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꽤 많아요. 다 같은 업체 같거든요. 저 고양이 있다. Hello. 여기 완전 약간 고양이 섬같이 고양이가 진짜 많아요. 대박! 어머, 가까이 온다. 여기서 스노클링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아직 아무도 바다에 안 들어가 계셔가지고 약간 뻘쭘해서 <laughs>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장님이 재밌게 달려주셔서 수영을 하지도 않았는데 진짜 쫄딱 젖었어요. 이게 맨 앞자리에 룸일까요? 여기 몽키섬에 도착했는데 완전 쬐끄만해요. 근데 먹이를 주면 안 된대요. 얘네가 막 수영을 해서 보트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연대요. 여기 물색 진짜 너무 이쁘죠? 바로 뛰어들고 싶어요. 원숭이들이랑 같이 놀기. 밥을 먹으러 또 섬에 내렸습니다. 여기서 1시간 동안 런치를 먹고 이제 다른 섬으로 갈 거예요. 약간 타이 음식 뷔페 형식이래요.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뒷자리 분들이랑 합석했어요. 영어 회화 교실. 짠! 이제 여기서 다이빙을 해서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좀 사진을 찍다가 한번 구명조끼를 입고 저도 한번 다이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 왜
Okay. Moment, moment.
질질 끌려가는 중?
왜? 다들 놀고 있는데. 이제 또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했어요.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제가 스노클링 처음이라서 코로 숨을 계속 쉬어가지고 코가 진짜 너무 찡해요. 짠맛 진짜 완전 대박. 먹이 주니까 완전 순식간에 달려들어요. 지금 여기 배 맨 앞에 앉아있으니까 약간 몸이 순식간에 마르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더운 나라의 장점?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덥고 비가 하나도 안 와가지고 진짜 저는 날씨 요정인 거 인정해 주셔야 돼요.
하고 먹는 수박 어떤가요? 진짜 대박이죠? 진짜 맛있어요. 이제 돌아갑니다. 드디어 다시 선착장으로 도착했는데 여기 약간 이 코스 지금 출발 드림팀이거든요. 지금 정신이 너무 졸리기도 하고 이래서 빨리 가야겠어요. 아니 아까 찍힌 게 이렇게 다 뽑아주셨네요. 어머. 무슨 일이야? 아니 제가 끝도 없이 나오는데요? 이게 사실 필요 없는 게 알지만 너무 아깝길래 제 얼굴이 다 버려지니까 그래서 하나 사왔어요. 짠! 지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피곤하고 배고파요. 원래 바로 수영장에 좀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씻고 이만 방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호기심을 못 이기고 발에 담갔는데 살짝 차가운데요. 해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비는 안 오지만. 근데 구름이 진짜 예쁘죠? 여기가 프리 미니바였잖아요. 룸 클리닝 할 때마다 이렇게 새로 꽉꽉 채워주세요. 짠! 대박이죠? 지금 약간 옮겨 담느라 비주얼이 조금 상하긴 했는데 이건 김치볶음밥이고 김밥, 떡갈비, 떡볶이까지 다 제대로죠. 역시 물놀이 후에 먹는 식사가 짱이니까 바로 먹어줄게요. 밥을 다 먹고 진짜 바로 누워버렸어요. 이런 게 호캉스죠.